빛가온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빛밤 찬양의 두드림으로 다시 인사드립니다. 십일월 감사의 달을 맞아 오늘 두드려볼 찬양은 감사의 찬양입니다. 제가 준비한 찬양을 들으시면서 우리가 학교에 들어가서 음악 시간에 제일 처음 배운 도레미파솔라시도 이 명칭들이 어떻게 생겨났는지 몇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각 음, 음정의 명칭은 기도문에서 그 기원을 찾을 수 있고, 우리가 음악을 한다는 것은 그 음정들의 이름 안에 숨겨진 기도의 코드를 통해 직접적 혹은 간접적으로 계속해서 쉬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부터 그 비밀을 알아보겠습니다.
산마다 불이 탄다 고운 단풍에 골마다 흘러간다 맑은 물줄기. 황금빛 논과 밭에 풍년이 왔다. 드맑은 하늘가에 노래 퍼진다. 눈이 닿는 우주 공간에 손이 닿는 구석구석에 우리 주님 주신 열매, 우리 주님 주신 알곡 감사하자 찬송하자 하자 감사하자 찬송하자. 씨 뿌린 논밭마다 기름 고이고 심겨진 과원마다 열매 맺으리. 비바람 고운 햇빛 주님 선물로 가꿔온 손길마다 복이 넘친다. 눈이 닿는 우주 공간에 손이 닿는 구석구석에 우리 주님 주신 열매 우리 주님 주신 알곡 감사하자 찬송하자 하자 감사하자 찬송하자.
지금부터 약 천 년 전 중세시대에는 음악이라고 하면 성가곡이나 미사곡 등 교회 음악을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시대에는 음계나 악보를 그리는 체계가 없었기 때문에 성가대에서 노래를 하기 위해서는 노래를 아는 사람이 가사와 음의 높낮이만 간단하게 종이에다 적고 이 종이를 돌려가며 구전으로 따라 부르며 배워야 했습니다. 작은 사각형들로 음의 높낮이와 길이를 표시했던 네우마 악보가 그나마 좀 발전된 형태였지요. 상황이 이러니 성가대원들은 노래를 외워서 불러야 했고, 교회에서 부르는 모든 곡들을 외우려면 십 년 이상의 세월이 걸렸다고 합니다. 이렇게 악보를 외우는데 많은 시간을 쏟아붓던 이때 십일 세기 이탈리아의 도시 아레쪼의 수도사였던 귀도 다레쪼는 세례 요한 탄생 축일의 저녁 기도라는 노래를 듣던 중 성가대원들이 쉽게 노래를 학습하고 기억할 수 있는 획기적인 방법을 생각해냅니다.
이른 봄 갈고 헤친 귀한 논밭에 구슬땀 흘려 적신 착한 농부는 풍성한 추수 때에 상 받으리라. 약속한 은총으로 기름지리라. 눈이 닿는 우주 공간에 손이 닿는 구석구석에 우리 주님 주신 열매 우리 주님 주신 알곡 감사하자 찬송하자 하자 감사하자 찬송하자. 말씀에 굳게 서서 씨를 뿌리면 날마다 단비 내려 가꿔 주시리. 황무지 갈고 헤쳐 쉬지 않으면 풍성한 추수 때는 감사뿐이라. 눈이 닿는 우주 공간에 손이 닿는 구석구석에 우리 주님 주신 열매 우리 주님 주신 알고 감사하자 찬송하자 감사하자 찬송하자.
구이도 다레쪼는 이 세례 요한 찬가를 듣다가 한 소절이 끝나고 다음 소절이 한음 높게 시작된다는 특징을 발견했습니다. 이 특징을 이용하여 음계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이 노래를 한번 들어보실까요?
Utque an laxis resonare fibris mira gestorum famuli tuorum solve polluti labii reatum Sancte Ioanne.
우트로 시작되는 소절이 끝나면 한음 위에서 레로 시작되는 소절이 나오고 다시 한음 위에서 미로 시작되는 소절이 옵니다. 이것을 이어붙이면 우트, 레, 미, 파, 솔, 라가 완성되어 귀도 다레쪼의 육음으로 이루어진 hexachord 시스템이 완성됩니다. 여기서 hexa는 육을 뜻하지요. 이후 ut는 발음이 쉽지 않아 하나님이라는 뜻의 Dominus에서 도를 가져와 사용하게 되었는데 프랑스에서는 아직도 도를 ut라고 한답니다.
마지막 음 라와 새로 시작하는 도 사이에 들어갈 발음의 필요성에 의해서 마지막 가사 Sancte Ioannes, 성스러운 요한의 S와 J를 가져와 C를 만들었습니다. 유럽에서는 J와 I는 같은 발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드디어 십칠 세기 우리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헵타코드, 즉 칠음 코드가 완성이 됩니다. 이렇듯 우리가 쉽게 흥얼거리는 도레미파솔라시도는 무려 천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 밭에 농부 나가 씨 뿌려 놓은 후 주 크신 능력 내려 잘 길러주셨네. 도사시사철 따라 햇빛과 단비를 저 밭에 내려주니 그 사랑 한없네. 온갖 귀한 선물 주님이 주신 것 그 풍성하신 은혜를 다 감사드리세. 저 산과 들을 보라 참 아름답구나. 길가에 고운 꽃도 주님의 솜씨라. 저 공중 나는 새도 다 먹여주시니 그 사랑하는 자녀 돌보지 않으랴. 온갖 귀한 선물 주님이 주신 것 그 풍성하신 은혜를 다 감사드리세. 씨 뿌려 거둔 곡식 주님의 은혜라. 우리의 몸과 마음 새 힘이 넘치네. 주 은혜 받은 우리 참 감사하면서 이 예물 드리오니 다 받아주소서. 온갖 귀한 선물 주님이 주신 것 그 풍성하신 은혜를 다 감사드리세. 아멘.
구이도 다레츠에게 영감을 준 세례 요한 찬가의 가사의 의미를 한번 살펴볼까요? Ut queant laxis. 여기서 ut는 어, 나중에 Dominus가 되죠. Dominus, 하나님 이 뜻이 됩니다. 자유롭고 편안하게 라는 뜻입니다. Resonare fibris. 여기서 resonare는 울림, 찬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절은 찬양할 수 있도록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Mira gestorum, mira는 기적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기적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Famuli tuorum. 자, famuli는 좀 가사가 어, 의미 좀 저희에게 좀 익숙하죠. Family, family, 예, 가족이라는 뜻입니다. 가족은 하나님의 백성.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Solve polluti, solve, 해결. 우리는 구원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원받는 것은 우리는 정결케 어, 되는 것을 뜻하지요. 그래서 정결케 하소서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Labii reatum. 자, labi는 입술을 말합니다. 입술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사도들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labii reatum이라는, reatum이라는 것은 어, 죄를 지, 죄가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labii reatum, 어, 입술로 지은 죄라고 어, 해석을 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그들의 더러운 입술로부터 Sancte Ioannes, 이것은 성 요한이여 라는 뜻입니다. 좀 이해하기 쉽게 풀어보면 하나님, 당신의 종들이 당신이 행하신 일에 아름다움을 자유롭게 노래할 수 있도록 그들의 더럽혀진 입술에서 모든 죄악의 더러움을 씻어주셔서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듯 음계의 원뜻은 모든 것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모든 입술을 통해 하나님의 기적을 선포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도로 시작하여 도로 끝나는 도레미파솔라시 도는 나는 알파와 오메가이고 처음이며 마지막이고 시작이며 마침이다 라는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삼 절의 말씀을 나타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화음 중에 가장 으뜸이 되는 도미솔, 도미솔, 우리가 보통 일도 화음, 으뜸 화음이라고 하죠. 이 화음은 하나님의 기적과 같은 사랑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음악을 위해서 도레미파솔라시도라는 음계를 사용하여 악보를 읽지만 그 음계의 원래의 뜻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아침 해와 밤의 달빛 저 멀리 반짝이는 별빛 빛 있으라 하신 주님, 나의 눈을 들어 바라봅니다. With thanksgiving. 새의 노래, 새의 노래, 시의 운유, 시의 운유, 감동을 주는 아름다운 음악, 은은한 종소리 멀리서 들려 아름다운 세상 내 귀에 들려. With thanksgiving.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귀한 호흡을 주시고 생명을 선물로 주셨네. 감사해 하나님께, 감사해 주님.
당신께 감사해. 사랑의 말씀 속삭이며 두 팔 벌려 품에 안아주시네. 사랑하는 이웃과 가족 위해 나의 맘을 당신께 드려, 나의 맘을 당신께 드려, 나의 맘을 당신께 감사해. 현재의 축복, 지난 축복, 빠르게 지나가는 소중한 순간, 오 나의 주 영원한 사랑, 나의 눈을 당신께 들어 나의 마음 당신께 바쳐. With thanksgiving, with thanksgiving to you.
빛가온 가족 여러분, 우리가 찬양을 열심히 해야 하는 이유를 아셨지요? 가사뿐만 아니라 악기와 노래의 선율이 담고 있는 그 수많은 한음 한음이 정확하고 확실하게 하나님을 경배하고 있다는 것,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부터 그 사실을 인지하고 찬양에 힘쓴다면 하나님께서 이전보다 더 큰 은혜와 기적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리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